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벽을 사용해서 몇몇 동작 이어가 볼까 합니다. 먼저 손을 벽에 댄 다음 최대한 멀리 물러날 수 있는 만큼 물러나서 시작을 해볼게요. 손으로 벽을 꾹 밀어내시면서 상체를 바닥 향해 한번 툭 떨어뜨려 보세요. 그리고 서서히 올라오기. 이 동작을 수차례 반복하실 수 있는 만큼 이어가 보실 거예요. 그러시다가 꼬리뼈를 한번 살짝 말았다가 천천히 풀어내기도 한번 반복해 보세요. 꼬리뼈를 말았을 때 내 아래 허리가 길어지는 느낌, 다시 툭 떨어뜨렸을 때 또 그 부분이 좁아지는 느낌 한번 느껴보시다가 꼬리뼈를 말아내시면서 척추를 일직선으로 만들고 오른손을 중앙으로 옮겨온 다음 왼손을 등 뒤로 보내거나 또는 그 엉덩이 위에 평평한 천골이라는 뼈 있어요. 그 부분을 짚고 천천히 가슴을 왼쪽으로 트위스트 비틀어주고 충분히 움직였을 때 반대쪽도 이어가 주실 거예요. 내 천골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주시면서 가슴을 회전시킬 거고요. 그리고 천천히 돌아오면 이제 손등을 벽에 대줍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바닥, 뒤꿈치 가깝게 꾹 내려앉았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할 거예요. 내 손등으로 벽을 꾹 밀어내시면서 엉덩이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시다가 멈춰 있고 싶으시면 멈춰 계셔도 좋아요. 이번엔 오른손만 뒤집어 보세요. 그때 움직였을 때 내 손목의 느낌도 한번 느껴보시고 왼손바닥만 뒤집었을 때는 또 어떤 느낌 드는지 엉덩이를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시면서 기분 좋은 자극을 찾아서 움직여 봅니다. 머물러 계셔도 좋고요. 다시 두 손등으로 벽을 밀어내셔도 좋고 뒤집어서 손바닥으로 밀어내셔도 좋습니다. 이제 팔꿈치를 벽에 대어주고 그 팔꿈치로 벽을 꾹 밀어내실 거예요. 가슴도 벽을 향해 꾹 밀어내시면서 내 가슴, 겨드랑이, 팔 시원해지는 부분을 찾아보세요.
이번엔 옆으로 돌아볼게요. 벽에 가까운 팔을 벽에 댄 다음 몸을 벽 쪽으로 기대어 보세요. 벽에서 성큼 멀리 떨어져서도 한번 이어가 보세요. 가슴이 향하는 방향으로 내 힘의 방향을 움직여 주시면서요. 팔꿈치를 굽혀서 이어가 보셔도 좋고요. 내가 한번 찾아보세요. 가까웠을 때, 멀었을 때, 굽혔을 때. 뒤를 돌아 반대쪽 이어가실 때 순서도 상관없이 내가 조금 기분 좋은 자극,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시원하다 느껴지는 곳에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어떠할 때 가장 기분 좋은 느낌이 드는지, 어떤 힘의 방향을 두었을 때 기분이 좋은지도요. 자, 이번엔 뒤를 한번 돌아볼까요? 그리고 양손으로 벽을 짚은 다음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시거나 또는 계속해서 손바닥으로 벽을 밀어내시면서 유지하고 계셔도 좋습니다. 손끝의 방향도 이리저리 바꿔보시면서 진짜 내가 좀 기분 좋다, 시원하다, 여기에 있고 싶다 하는 곳에서 기다려주세요. 충분히 이어가셨다면 이번엔 옆으로도 기대 볼게요. 손을 쭉 뻗어서 겨드랑이를 벽에 가깝게 대고 원하시면 다리도 뻗고 정말 기대듯이 편안하게 옆면을 툭 내려놓아 주세요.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머물렀다 반대쪽도 편안하게 이어가 봅니다.